자, 필수 이제 3번입니다. 두 점 1,0, 4,0에 대하여, 자, A점과 B점은 주어진 점입니다. AP 대 BP가 1대 2다. 자, P값은 주어진 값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그 움직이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볼게요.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A점 1,0가 있고요. B점 4,0가 있어요. 얘들은 움직이지 않는 점이죠. 그죠? 근데 어떤 점 P점이 있어. P점이 있는데 X, Y야. 근데 조건이 뭐냐? 이거 대 이것이 얼마? 1대 2가 만족하는 그 XY 관계식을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식에서요, 우리가 요 내항끼리 외항끼리 곱하면 되니까 얘는 BP 길이가 항상 AP 길이의 2배가 되도록 P값을 움직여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구해볼까요? 자, 이것을 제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B 제곱을 해주면 얘는 4의 AP 제곱이다. 자, 이걸 가지고, 이 조건을 가지고, 이 조건이니까, 이 조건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요. P의 도형의 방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P는 뭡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니까, 제곱이니까 x-4의 제곱, y제곱은 4배에, AP 제곱은 요거 빼기 요거 제곱, x-1의 제곱, y 빼기 제로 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 좀 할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y제곱은, 자, 요 x제곱에서 4 곱하니까 4x의 제곱, 마이너스 x 4 곱하니까 마이너스 8x, 1에서 4 곱하니까 4, 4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을 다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4x제곱, x제곱, 3x제곱, 4y제곱 빼기 y제곱, 3y제곱, 8x 날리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얘 넘기면 마이너스 12는 0이다. 자, 3으로 나눠가지고 예쁘게 만들게요. 3으로 나누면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인 원이다. 다시 말해서 이것을 만족하는 A점이 1,0, B점이 4,0 이고 P점은 이것을 만족하는 P점은 어디 있느냐 하면 중심이 빵빵, 중심이 빵빵, 빵빵이고 반지름이 2인 원 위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했어요.
오이샤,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있는 점들은, 여기 있는 아무 점이나 여기 있는 점들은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이거 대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1대 2가 되는 그 점들을 모으면 이것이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뭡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4. 요 점들이 바로 P, 이 조건을 만족하는 P의 방정식이에요. 원이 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아하, 지금 여러분들 요거 보고요. 지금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두 점이 결정되어 있고요. AB가 있고요. 이 AB에서 거리 B가 일정한 M 대 N이다. M 대 N이다. 자, 거리 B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은 반드시 뭐가 된다? 원이 된다. 이런 원을 우리가 아폴로니오스의 원이라 그래요. 자, 교과 과정에서 빠져 있는데 일단은 거리비가 두 정점에서 거리비가 M 대 N, M 대 N, M 대 N 거리비가 일정한 점들을 모으면 뭐가 된다? 원이 된대. 그것을 우리가 아폴로니오스의 원인데, 자, 아폴로니오스 원은 뭐냐면요. 자, 여기서 한번 여기 설명해 볼게요. 두 정점이 이렇게 있어요. 1,0와 4,0이 있어요. 자, 보세요. 뭐냐면, 그러면 두 정점 AB에서 거리비가 1대2로 일정한 점은 뭐냐면요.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 볼게요. 1대2로. 1대2로 내분하는 점. 자, 볼게요. 1대2로 내분하는 점 어떻게 됩니까? 얘는 1 더하기 2에 2 곱하기 4. 아, 1 곱하기 4 더하기 2 곱하기 1. 그 얼마입니까? 3분의 6이 되니까 2가 되죠. 그죠? 그럼 요 점이 2,0예요. 자, 그 다음에요. 어쨌든 1대2니까 AB를 1대 2로 외분하는 점을 또 잡을게요. 자, 1대 지금 1로 내분하는 점을 1대 2로 내분하는 점을 P라 할게요. 자, 이번에 1대 2로 외분하는 점을 생각할게요. 1 빼기 2에, 그죠? 1 곱하기 4 빼기, 자, 2 곱하기 지금 얼마입니까? 1 곱하기 4 했고요. 2 곱하기 1이 되겠죠. 그죠? 2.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얼마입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y좌표 값은 뭐 다 0이었으니까요. 그죠? y좌표 0이었으니까 얘는 뭐죠? 마이너스 2, 0이 되죠. 여러분 잘 보세요. 두 점이 바로 뭡니까? 요 원에 뭡니까? 만족하는 원에 지름이죠. 지름이죠. 지름. 지름이잖아요. 그죠?
다시 말해서 요거와 요, 즉 2,0와 마이너스 2,0가 지름이 양끝인데 얘 중심은 뭐가 됩니까? 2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 빵, 빵빵, 2분의 빵빵, 빵빵이 중심이죠, 그죠? 그래서 얘 중심은 빵빵, 반지름은 요 길이 2. 맞죠, 그죠? 아까 구해진 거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폴로니오스의 원은 어떻게 된다? 아, 두 점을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어떻게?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두 점을, 요 두 점을 바로 지름으로 하는 원이다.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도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쌤이 아까 만약에 이렇게 해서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해서 내분점 요거, 외분점 요거 같으면 이걸 두 점을 지름을 하는 원 같으면 중심이 어떻게 됩니까? 이거와 이거의 중점이니까 빵빵이고 반지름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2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거보다는 좀 빨리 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셈은요, 그걸 구하지 말고 공식을 쓰지 말고 셈이 금방 했던 요 방법 있잖아요. BP의 제곱은 4AP의 제곱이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걸 이용해서 도형의 방식 구하세요. 알겠습니까? 시간 그렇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그러나 아, 그렇게 되는구나. AB 두 정점에서 내분점과 1대2로 내분하는 점과 1대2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구나. 아폴로니오스의 원에서 그렇게 이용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고 계셔도 되고요. 알고 계세요. 알겠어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바로 방정식을 푸는 게 좋다 하는 겁니다. 자, 되겠습니까? 아하, 이렇게 되는구나. 자, 넘어가고요. 자, 그러면 유제 3-1번을 보겠습니다. 자, 3-1번. 자, A점은 마이너스 5,2고 B점은 3, 마이너스 2다. 자, 여기서 AP 대, 자, 얘들은 결정된 값이고요. 얘가 BP가 얼마? 3대 1이 되는 P의 방정식을 구하라. 어떤 도형이냐? 자, 두 정점에서, 자, 여러분 이거를 좌표축에다 막 다 그리려면 계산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쌤 대략적으로 그냥 하세요. 관계없어요. 답이 나오는데 지장 없습니다. 마이너스 2. 좌표축을 그려서는 너무 복잡해져요. 얘는 어떻게? 3, 마이너스 2. 자, 3, 마이너스 2.
자, 3, 3, 마이너스. 자, 두 정점에서 어떻게? 거리비가 3대1로 일정한 점들의 모임. P점은 무한대로 많겠죠, 그죠? 예를 들면 여기 3대1 찍어볼까요? 이쯤 되나요? 이쯤 될까요? 자, 얘가 x, y인데 얘가 어떻게? 3대1로 일정한 점들의 모임. 3대1로 일정한 점들의 모임. 자, 이것은 어떻게 푼다고요? 자, 이렇게 내항끼리 외항끼리 해서 AP는 3BP죠? 자, 제곱해줄까요? AP의 제곱은 9BP의 제곱이죠. 이것을 만족하는 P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된다 그랬죠? 원이 되는 거예요. 두 정점에서 거리비가 3대1, 3대1, 뭐 3대1 그 점들을 잡으면 원이 된다 그랬죠. 그죠? 그 원을 구하자. 자, 그러면 AP의 제곱은 뭡니까? 요거, 그죠? X 플러스 5의 제곱. 자, 두 점 사이 거리는 알죠? 그죠? Y 빼기 2의 제곱. 이퀄 9. 자, 중괄호 칠게요. 이거 빼기 이거 제곱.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2. Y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요. 자, 이거 정리해볼까요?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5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이퀄 9에, 자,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더하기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4. 자, 이것을 좀 정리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죠? 이렇게 돼요. 자, 얘를 정리해주면요. 계산이 복잡네요. 그죠? 자, 이것을 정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럼 얘는 9x의 제곱 마이너스 6, 9, 54x 9, 9, 81 9y 제곱 4, 9, 36y 4, 9, 36. 자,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이항시킬게요. 그럼 뭐죠? 8x의 제곱. 자, 요거 9y 제곱 하니까 8y 제곱. 자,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4에서 10을 넘기면 맞죠? 마이너스 64x. 자, y는 마이너스 36에서 이거 넘어오면 플러스 40y. 지금 잘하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29가 넘어오면, 29 넘어오면 110. 110에서 이거 36인가요? 4, 9, 36. 계산 잘했죠? 21. 자, 81. 110에서 36. 146. 플러스 146. 29. 아, 빼기죠? 죄송합니다. <laughs> 빼기. 빼기면 요거 여기다 뺄게요. 29를 빼면은 7이 되나요? 여기다 7을 더하면 되네요. 7을 더하면 88. 88.
잘했죠? 지금 잘하고 있죠? 이렇게 돼요. 자, 8로 나눠버릴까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8로 나누면 8x, 8로 나누면 5, 8로 나누면 11의 원이다. 이런 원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거리비가 두 정점, 변하지 않는 두 정점에서 거리비가 일정한 점들을 모으면 원이 된다. 그 원이 된다. 그 원의 방식이 이렇게 된다. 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내분 AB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과 AB를 3대 어떻게 1로 외분하는 점을 어떻게 지름을 하는 원라고 했죠, 그죠? 뭐 그렇게 구하지 않고 어떻게 구하라? 쌤이 직접 이렇게 구하는 연습을 해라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겠죠?